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팔십삼 쪽입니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받들어 읽겠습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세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 하여 제비를 뽑더라.
때가 제삼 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그 위에 있는 제패에 이의 왕이라 썼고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대제사장들은 자기 머리를 두드려 예수를 욕하여 이르되 아, 성자여 사후에 지는 자니하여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기를 그가 남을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아멘. 잠깐 기도합니다. 좋으신 주님, 우리에게 거룩한 주일 허락하셔서 주의 존전에 찾아나와 주님 바라보며 예배드릴 수 있도록 귀한 은혜 주셨으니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주님의 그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 우리가 더욱 주께 나아가기를 소망하며 이 시간 주 앞에 나왔사오니 주의 보혈로 덮어 주옵시고 주의 보혈로 정결케 하여 주옵시고 주의 보혈로 주의 능력을 덧입혀 주옵소서. 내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고 마음껏 살아계신 주님 증거하는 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주의 말씀 우리 마음 심령 깊숙한 곳에 새겨지게 하시고 이 말씀 부여잡고 넉넉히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 바라보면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그 다음 인사는 아시죠? 자, 시작. 이제 한 달 됐으니까 다시 한 번만 시작. 당신은 하나님의 영원한 보석입니다. 아멘. 우리 누가 뭐라 해도 주님이 가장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 보석이라고 하는 사실 잊지 마시고 그 주님 부여잡고 넉넉히 승리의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교회력으로 종려주일이며 금주 한 주간은 고난주간입니다. 오늘이 종려주일로 불려지는 이유는 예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수많은 사람들이 거리로 나와서 종려나무 가지를 베어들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이여 외치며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환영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은 전쟁에서 승리한 승리자의 개선 행진처럼 보이긴 했지만 사실은 십자가의 죽음을 향한 행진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온 인류를 구원하실 수 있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은 예루살렘과 성전을 중심으로 말씀을 가르치며 막바지 사역을 감당하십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은 월요일에는 성전을 정화하셨고 화요일에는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통해 기도의 능력과 마지막 때를 예비할 것 등을 말씀하셨으며 특히 이날에는 한 여인이 옥합을 깨서 향유를 예수님께 붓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수요일은 성경이 침묵하고 있어서 예수님의 행적을 알 수 없고요. 목요일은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만찬을 드신 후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십니다. 이렇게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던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대제사장의 군병들에게 잡히셔서 밤새도록 이리저리 끌려다니시며 조롱과 멸시를 받으시고 갈고리가 달린 채찍에 맞으셔서 피를 많이 흘리십니다. 그리고 금요일 아침 일찍 십팔 킬로미터가 넘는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골고다로 걸어가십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간절한 기도와 밤새 끌려다니시고 더 나아가 채찍에 맞으심으로 피를 많이 흘리신 예수님께서는 거의 탈진 상태이셨기에 육중한 무게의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까지 가기가 너무 힘이 드셨습니다.
그러기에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예수님은 넘어지시기를 반복하게 됩니다. 그러자 로마 병정은 예수님께서 더 이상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까지 갈 수 없다고 판단을 하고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군중들 중 한 사람을 택하여 대신 지게 합니다. 이때 로마 병정에게 붙들린 사람이 구레네 사람 시몬입니다. 본문 이십일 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갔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아멘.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이자 구레네 사람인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고 있었는데 로마 병정이 이러한 시몬을 잡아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가게 한 것입니다. 이때 구레네 사람 시몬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아마 구레네 사람 시몬은 속으로 시쳇말로 재수 더럽게 없다며 로마 병정을 향해 이렇게 반문했을지도 모릅니다. 뭐라고 반문했을까요? 시작! 나라고요? 나보고 십자가를 지라고요. 물론 로마의 지배하에 있었던 유대를 비롯한 식민지 사람들은 로마의 군인이 이러한 명령을 하면 지킬 의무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식민지 국민의 피해였습니다. 그래서 구레네 사람 시몬은 어쩔 수 없이 치욕스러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까지 걸어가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수님 대신 짊어진 십자가는 결코 재수 없어 짊어진 십자가가 아니었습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이 로마의 군인에 의해 어쩔 수 없이 예수님 대신 십자가를 짊어지기는 했지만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이 십자가는 불평과 원망의 십자가가 아니라 축복의 십자가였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때때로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십자가를 져야 했던 상황처럼 나와 의도에, 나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져야 될 십자가가 있습니다. 예배의 십자가, 주일 성수의 십자가, 봉사와 헌신의 십자가, 말씀에 순종해야 할 십자가, 사랑과 섬김의 십자가 등 이러한 십자가 중 감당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때론 구레네 사람 시몬이 져야 했던 십자가처럼 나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져야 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구레네 사람 시몬과 같은 반문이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떤 반문일까요? 나라고요? 나보고 하라고요.
이런 말 한 번쯤은 다 해보셨을 것 같아요. 그렇으나 우리도 때때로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가 너무도 무겁고 힘들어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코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는 수치와 원망과 불평의 십자가가 아니라 축복의 십자가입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이 시간 구레네 사람 시몬이 진 십자가를 통해 우리가 져야 될 우리의 십자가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살펴보고 그 의미를 마음에 새겨 예수님께서 맡겨주신 십자가 잘 감당하심으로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놀라운 복을 누리고 전하는 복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왜 억지로 지는 것 같은 십자가가 저와 여러분에게 축복의 십자가입니까? 첫째는 우리를 쓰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이기 때문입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은 디아스포라로, 즉 아프리카 구레네에 사는 유대인으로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방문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예루살렘을 방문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어쩌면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루살렘에 입성해서 알게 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가는 죄인 중 한 사람에 불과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루살렘에 올라오게 된 것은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것입니다. 특히 십자가를 지게 된 것은 더더욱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다 같이 본문 이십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아멘. 우리가 이 말씀에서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할 말씀은 다름 아닌 마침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길을 갈 때 예수님의 십자가 행렬 전에 지나갈 수도 있었고 반대로 예수님의 십자가 행렬이 끝난 후에 지나갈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구레네 사람 시몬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순간에 지나갔던 것이고, 그것도 예수님께서 더 이상 십자가를 질 수 없는 상황이어서 누군가 대신 져야 될 사람을 찾던 그때 마침 구레네 사람 시몬이 지나간 것이고, 바로 이때 구레네 사람 시몬은 로마 병정에게 착출되어 예수님 대신 십자가를 지게 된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기가 막힌 타이밍으로 구레네 사람 시몬을 쓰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처음부터 구레네 사람 시몬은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시쳇말로 재수 온 붙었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자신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죄인들이나 지는 치욕의 십자가를, 가볍지도 않고 무거운 십자가를 자신이 지고 골고다까지 가야 한다는 사실 앞에 그는 억울하고 분통했을 것입니다. 그것도 내 자의가 아닌 타의에 의해 억지로 져야 했기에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더더욱 원망과 불평이 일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생각은 구레네 사람 시몬의 인간적인 생각이었고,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십자가를 지게 된 것은 분명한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십자가 짐을 덜어줄 누군가를 찾고 찾다가 찾은 사람이 바로 구레네 사람 시몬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철저한 섭리 가운데 구레네 사람 시몬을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져야 할 시점에 밀어 넣으시고 구레네 사람 시몬으로 하여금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동참하게 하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의 생각으로는 억지로 져야 되는 십자가처럼 여겨지는 봉사와 헌신과 사랑과 섬김과 직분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지도록 하신 십자가입니다. 마침 지나가다가 어쩔 수 없이 하고 있는 봉사와 헌신과 사랑과 섬김과 직분의 십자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도록 초청하신 철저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이 어쩔 수 없이 교회에서나 삶의 자리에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더 나아가 복음을 전해야 하는 타이밍에 처해진다면 이런 일이 불행하게 나에게 일어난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침 내가 그곳에 있었다는 것은 결코 불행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마침 내게 그런 재능이 있어서 내가 떠맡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고자 섭리하셔서 나에게 재능을 주시고 준비시키셔서 나를 필요로 하는 곳에 보내신 것입니다. 그게 마침 내가 그 자리에 있어 어떤 일을 맡게 되거든 나 아닌 것처럼 이렇게 반문하지 마십시오. 뭐라고요? 자, 보여주세요. 시작. 나라고요? 나보고 하라고요? 이렇게 하라고요? 하지 말라고요? 하지 말라고요. 하나님께서 나를 애타게 부르시는데 못 들은 척 하지 마십시오. 분명 내 귀에 들려진다면, 내 마음에 감동된다면 그것은 분명 나를 보내어 쓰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특히 억지로 해야 되는 일처럼 느껴진다면 더더욱 나를 쓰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임을 믿고 순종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내가 지금 억지로 어쩔 수 없이 봉사와 직분과 사랑과 섬김과 헌신의 십자가를 지고 계시다고 생각된다면 이는 분명 나를 쓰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임을 믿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봉사와 헌신과 사랑과 섬김과 직분과 사명의 십자가를 기쁨과 즐거움으로 감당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쓰임받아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전하는 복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옆 사람이 고백하겠습니다. 억지로 진 내 십자가는 나를 쓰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시작. 억지로 진 내 십자가는 나를 쓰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아멘. 억지로 지는 것 같은 십자가가 저와 여러분에게 축복의 십자가인 이유 두 번째는 나와 내 가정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축복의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수님 대신 지고 가는 십자가는 어떤 십자가입니까? 예수님께서 지고 가시는 십자가는 지옥의 십자가요 죄인의 십자가가 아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구원의 십자가입니다. 바로 이 구원의 십자가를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수님을 대신하여 골고다 언덕까지 대신 지고 갔던 것입니다. 그 결과 이 일을 통해 구레네 사람 시몬은 구원을 받고 더 나아가 그의 가정과 자녀들까지도 구원받아 하나님께 쓰임받는 복된 인생을 살게 됩니다. 본문 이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아멘. 구레네 사람 시몬은 누구의 아버지예요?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입니다. 근데 마가는 구레네 사람 시몬을 알렉산더와 그리고 루포의 아버지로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마가복음의 수신자였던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미 알렉산더와 루포를 잘 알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보통 누군가를 수고, 소, 소개할 때 누구의 아버지 하면 누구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즉 누구가 더 유명한 사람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 손종일 장로님 하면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손양원 목사님의 아버지 손종일 장로님 하면 우리가 그래도 아하 할 수 있는 것처럼 마가가 구레네 사람 시몬을 소개할 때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도 소개한 것은 초대교회 당시 알렉산더와 루포가 상당한 영향력을 미치는 신앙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전승에 따르면 알렉산더와 루포는 베드로 그리고 안드레와 함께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특히 루포와 루포의 어머니는 바울과 협력하여 로마 교회에서 많은 영향력을 미치는 삶을 살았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들 루포와 루포의 어머니를 주 안에서 택함을 입은 사람이라고 말하며, 특히 루포의 어머니, 그러니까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내를 내 어머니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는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내와 시몬의 아들 루포가 바울과 긴밀한 협조 가운데서 초대교회에 지대한 영향력을 미치는 복된 삶을 살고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으나 구레네 사람 시몬이 억지로 진 십자가였지만 이는 분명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진 십자가로, 이렇게 진 십자가를 통해 구레네 사람 시몬과 그의 아내 그리고 두 아들 알렉산더와 루포는 구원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사도들과 긴밀한 관계 속에서 복음 사역을 위해 사용되는 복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거기에 구레네 사람 시몬이 진 십자가는 결코 손해보는 십자가, 수치의 십자가, 불평과 원망의 십자가가 아닌 그의 가정이 복을 받는 축복의 통로로서의 구원의 십자가, 능력의 십자가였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이 생각할 때는 억지로 진 십자가 같지만 이 십자가는 원망과 불평의 십자가가 아니요, 더 나아가 고난과 아픔의 십자가도 아닌 나와 내 가정, 내 자녀 손에 이르기까지 구원받고 하나님께 쓰임받게 하는 축복의 통로로서의 구원의 십자가요, 능력의 십자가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지어준 봉사와 헌신과 직분과 기도와 사명의 십자가는 결코 우리의 짐이 아니요, 더 나아가 원망과 불평거리도 아닌 하나님의 구원을 나와 내 가정과 자녀손이 경험할 수 있도록 하는 축복의 통로로서 구원의 십자가요, 능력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대로 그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부여받은 우리의 봉사와 헌신과 사랑과 섬김과 기도와 직분의 십자가는 결코 원망과 불평의 미련의 십자가가 아닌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과 치유와 회복을 이루는 능력의 십자가입니다.
물론 십자가를 감당하며 신앙생활하는 것 결코 쉽지 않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지고 가는 십자가, 특히 억지로 진 것만 같은 십자가는 우리를 더욱 힘들게 합니다. 억울한 것 같기도 하고 손해보는 것 같기도 하고 때론 수모와 아픔을 당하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은 편하게 신앙생활하는데 나만 더 고생하는 것 같아 더욱 힘이 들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때론 다 내려놓고 싶을 때가 있고 그러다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대며 내려놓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억지로 지든 또는 기쁨으로 지든 내가 져야 될 십자가는 결코 이처럼 억울하고 손해보고 수모와 아픔만이 아닌 내 구원과 믿음을 확고히 하여 나를 넘어 내 자녀 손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구원 역사와 하나님의 귀한 사역에 쓰임받게 하는 놀라운 축복의 통로로서의 구원과 능력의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메어주신 우리 각자의 십자가는 우리를 불행하게 하고 억울하게 하는 십자가가 아니라 내 구원과 믿음을 확고히 하여 나를 넘어 내 자녀 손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구원 역사와 하나님의 귀한 사역에 쓰임받게 하는 놀라운 축복의 통로입니다. 너무 저와 여러분이 주님께서 지어주신 십자가가 혹 이것이 억지로 지어진 것 같이 느껴질지라도 하나님의 섭리임을 분명하게 믿으시고 주님이 주신 십자가, 즉 봉사와 헌신과 사랑과 섬김과 기도와 직분과 사명의 십자가 끝까지 잘 감당하심으로 십자가의 능력으로 나와 가정과 자녀손이 구원받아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명문 가정을 이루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옆 사람의 고백.